그러니까 아빠 유튜브에 우대갈비와 토마호크 이렇게 올리셔.
응, 응, 응. 어. 아니, 우대갈비보다는 토마호크가 앞에 서야 돼.
아, 토마호크와 우대.
토마호크와 우대갈비.
오, <laughs> 모릅니다.
우대를 아냐? 어? 소고기를 우대한다 해서 우대갈비. 알았지?
오, 대단한데요.
진짜로?
그래.
아, 아,
<laughs> 아빠가
나는 맨 처음에
믿었어.
<laughs> 지어냈어.
우대갈비라 그래가지고, 아, 소우자 써가지고 우대갈비, 소고기 갈비라는 거구나.
응.
그렇게 생각했다?
그랬더니?
그랬더니 그냥 우대갈비네? <laughs> 큰 거, 큰 거.
왜, 우대, 아, 소우자에 큰 대자예요?
어, 어. 나 그래서 우대갈비라 그러는 줄 알았어?
어, 저도 몰라. 왜 우대갈비인지 알아?
모르는데?
이야, 미궁
아니,
<laughs>
속으로.
맨날 이런 데서 갈비집 가면은 소갈비 주세요 그러지 우대갈비 달랜 적은 없었거든?
우대갈비는 이제 이렇게 처음 생긴 거예요, 커팅 방법이.
아, 그런가?
아,
처음 생길 때니까 한번. 나 옛날에 대학 다닐 때 맨날 집에서 돼지고기 하면은 주물럭이야.
음, 음,
어? 주물럭으로만 먹어봤지 딴 뭐. 근데 할머니가 딱 어느 날 집에 왔는데 로스구이 있지?
응,
지금 로스구이.
응,
그거를 그때 처음 나온 거야, 로스구이가.
음,
응,
양념을 안 하고 후춧가루하고 소금.
음,
그래서 아, 저거 무슨 맛일까?
음.
딱 그랬는데 아, 딱 먹었는데 그 맛이 진짜 어우, 너무 좋은 거야. 그래가지고 야, 신세계 발견한 거야, 고기에.
응.
그래가지고 진짜 그때 그래 처음이라는 소리를 내가 지금 들어보니까 그때 그거 생각나네.
어,
그게 몇 년도냐면은 79년도, 80년도에 로스구이 요리 방법이 딱 그때 일반화, 대중화가 된 거야.
어, 로스. 응. 음.
그 전에는 뭐든지 돼지고기 하면은 그냥 주물럭이야.
어, 불이 올라온다.
어. 이제 기름이 떨어지면서 더 올라오겠지.
응.
그렇게 또 들고 있어야 돼?
네, 사방은 일단 노릇하게.
어,
어. 엄마는 뭐를 갖고 나오려고 그렇게 <laughs> 버티고 있냐? 이것저것 갖고 나올 필요가 없는데, 이거는.
응.
소금만 딱 있으면 돼, 그지?
와사비만 갖고 오시면 되는데?
응, 소금하고 와사비.
야채 같은 거 준비하시나 봐.
야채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?
야채도 준비 다 됐는데? 돈나물이랑 버섯이랑 양파만 딱 준비했어.
아까 얘 보고 여기서 그냥 아무거나 뜯어서 싸먹으라 그랬어.
저기 머위 아니야?
머위 같은 <laughs> 소리 하고 있어요.
저거 뭐예요, 아빠?
이건 저기요, 꽃 피는 거야.
곰치?
아, 아.
아, 고기야? <laughs> 먹거나 죽겠네?
<laughs> 야, 다 집어 던지는 거야, 막.
응.
아이고, 이거는 꽃 피는 건데, 나도 이름은 잘 몰라.
음.
이름은 몰라. 돈나물은 아까 여기서 엄마가 쟤 뜯었네.
음.
대래 저쪽이 맞네. 취는 여기 어디에 좀 있을 거야. 그때 여기 취 심어놨는데,
오, 난치 좋은데.
취가 없어졌어.